아, 아. 네, 천삼백사십 명이네요. 천삼백사십 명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아, 영상이 제가 하나도 안 올렸는, 아, 영상, 테스트 영상 하나 있는데, 그 영상 하나로 지금 뭐 구독자가 천삼백사십 명이 됐어요. 아, 제가 좀 뭐 감동받기도 하고, 사실 좀 걱정도 되고, 어쨌든 뭐 감사한 일이죠. 어쨌든 너무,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 마이크가 어제 배송이 왔어요. 그래갖고 급하게 지금 영상을, 첫 영상을 업로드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약속이니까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알고리즘 타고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쨌든 반갑습니다. 그 제가 오늘 원래 첫 영상으로 이 제 소개를 해야지 맞는데, 사실 뭐 좀 더 궁금증 유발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소개는 다음 영상을 며칠 뒤에 다시 업로드를 할 거예요. 제가 촬영은 오늘 바로 할 수도 있는데 그때 이제 상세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뭐 어떤 영상을 주 컨텐츠로 해서 또 찾아뵙게 될지 그런 것까지도 아, 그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한 집중력 있게 첫 영상은 한 십 분 정도로 촬영을 맞춰 볼게요. 제가 다 생략하고 주제로 바로 넘어가서, 자, 오늘의 주제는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휴, 글씨가. 자, 요 단어에 대해서 그 들어보신 분도 있고 처음 뭐 생각하, 아, 듣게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제가 이게 선물 시장에 약간 철학적인 고찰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보는 시간을 좀 주로 몇 시간을 갖도록 해볼 거예요. 그래서, 아, 첫 영상이고 이게 지금 편집 없이 아마 바로 올라갈 겁니다. 제가 아직까지 편집을 제대로 안 배워가지고 퀄리티가 좀 떨어져도, 어, 참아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 메이커랑 taker가 뭐냐면, 뭐 수수료 체계를 정할 때 보시면은 뭐 바이비트도 그렇죠. maker, taker 요렇게, 어, 구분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듣는 단어는 뭐 지정가, 시장가 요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 지정가로 거래하는 것과 시장가로 수-, 거래하는 게 이제 수수료가 다르죠. 예, 얘들 수수료 정책에서 그 사전적 의미로 이제 메이커랑 taker를 어떻게 나누고 있냐면, 이 메이커라고 하는 거는, 어, 유동성, 유동성을 공급을 하는 사람을 메이커라고 규정을 두고 있고요. 그리고 taker는 유동성을 소모를 하는 사람들을 taker라고 해요. 그래서 시장가를 긁는 거를 수수료를 좀 과중하게 매기기도 하고 그런데, 사실 그 사전적 의미를 이렇게 두고 있는데 저는 좀 다르게 생각, 반대로 생각을 하거든요. 메이커가 지정가를 걸어놓으면 시장가를 긁는 사람들이 시장을 사실은 움직이는 거예요. 유동성을 공급하는 게 제가 봤을 때. 일단 어쨌든 뭐 사전적인 의미가 그 사람들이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제가 메이커와 taker를 사전적 의미대로, 어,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세력을, 세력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 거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건데, 저는 무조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주식에서는 사실 그게 법으로 금지가 돼 있기 때문에 뭐 없다라고 생각하는 편이 많겠지만, 비트코인은 에, 그런 게 없어요. 법으로 어, 어떤 뭐 펌핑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금지를 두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사실 거래소마다 아름아름으로 다 마켓 메이커라고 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거를 다들 얘기를 해요. 실제로 그 엠엠팀 출신도 있었고. 그래서 뭐 세력 중에서 기관 세력이나 뭐 고래들 이런 사람들도 있죠. 근데 그 사람들은 제가 뺄게요. 그 사람들은 그냥 어떤 시장에 호재나 악재를 제공하는 정도의 의미에 지나지 않고, 이 엠엠팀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마켓을 실제로 운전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 그 세력들도 어, 지정가를 할 때가 있고 시장가를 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럼 세력들은 지정가랑 시장가를 언제 쓰냐? 뭐 매집을 할 때 지정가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어, 내가 펌핑을 하거나 본격적으로 움직임을 줄 때, 어, 운전을 할 때 시장가를 줄 겁니다. 근데 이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달라요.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숙련된 트레이너들은 메이커를 뭐 지정가를 쓰려고 많이 노력들을 할 거고, 이 일반인들이 시장가를 쓰는 데는 주로, 주로 뇌동, 뇌동 매매를 하거나 포모가 왔을 때 주로 이제 시장가를 긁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세력들은 차트를 이렇게 그릴 때, 운전을 할 때 끊임없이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출제를 하면서 아주 계획적으로 움직여요. 그리고 그 문제를 여러분들은 잘 푸는 트레이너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연습을 해야지 이게 실력이 느는 건데, 이 뇌동매매라고 하는 것은 그 문제를 풀 시도조차 안 하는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차트가 움직이면 그 움직임을 보고, 아, 올라갈 것 같아 라고 해서 따라 타고, 아, 떨어질 것 같아 하면서 손절을 또 시장가로 치고, 근데 그 따라가는 그 차트의 움직임이 과반수 이상이 세력의 의도된 함정일 가능성이 좀 더 높은 확률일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뱀을 잡아야 되는데 뱀 대가리만 쫓아갖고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양싸대기라고 하죠. 올라갈 때 따라 탔다가 손절 나가고, 또 내려간다고 다시 쇼 쳤다가 다시 올라가면 또 손절하고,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손실이 계속 지속적으로 누적되고 시드가 갉아먹는 주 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같은 생각이신지 모르겠지만, 내가 지-, 뭐 예를 들어서 기다렸던 지점이 있었어. 근데 그 기다렸던 지점이 설령 틀리더라도 여러분들께서 틀린 이후에 뭐 손절을 치고 나서 생각을 하면서 어, 검상검상을 통해서 복귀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비록 손실을 받더라도 한 발 더 성장을 했을 거예요. 근데 반대로 뇌동으로 내가 수익을 가져갔어. 뇌동 매매를 해서. 근데 그 수익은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언젠가는 다시 손실로 돌아갈 겁니다. 뭐 익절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내가 포지션을 잘 잡았는데 근거가 되는 지점에 익절을 하려는 목표가도 같이 정했을 거고, 그 목표가가 올 때까지는 진득히 잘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차트를 너무 계속 모니터를 하다 보면은 이것 또한 세력에 의도된, 어, 어떤 페이크, 눌리는 지점이라든지 내 본절까지 거의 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이런 것 때문에 포지션 잡고 나서 너무 빠른 익절, 제대로 된 수익 실현을 못해서 계속 뇌동을 하다 보면은 손절은 길게 가져가고 익절은 짧게 가져가고, 이게 이제 내 시드가 점점 깎이는 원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제가 이제 첫 이제 이런 대화 주제의 핵심은 뭐냐면, 나도 이 메이커가 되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연습하고 노력해보자. 요런 내용을 좀 달라, 다뤄보고 싶었습니다. 시장에 너무 휘둘리지 말고 확실한 근거 있는 관점을 가져보자는 겁니다. 이 공부와 연습을 통해서. 뭐 세부적인 내용이라고는 뭐 피보나치 많이 쓰실 거예요. 피보나치 같은 것들로 타점을 연습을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향후에 다시 한번 다룰 겁니다. 피보나치 타점 잡는 거에 대해서 어떤 구간을 뭐 주로, 이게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은 어떤 구간을 주로 찍는지, 에이비씨에서는 영 점 삼팔일을 자주 찍고, 그 다음에 임펄스에서는 영 점 육일팔을 뭐 자주 찍고, 이런 패턴이 이 시대별로도 다르죠. 이 두 번째가 이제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들. 여러분들 이 차트를 움직이는 그 운전하는 형태들이 시대별로, 저는 계속 차트를 매일매일 보기 때문에 시대별로 트렌드가 바뀝니다. 뭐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뭐 분기, 이런 식으로 트렌드가 바뀌게 되는데, 요거에 대해서 트렌드에 대해서 다음에 또 얘기를 주제로 다룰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차트를 쉬지 않고 여러분들께서 보고 타점을 잡아가다 보면은 이거는 분명 반복되는 패턴들이, 패턴들이 체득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 오늘 제가 이런 얘기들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그런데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여기 이제 세력들이 계획된 움직임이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옛날 그 이게 코로나 빔 때죠.
자, 아까 제가 세력들이 지정가랑 시장가를 쓸 때 뭐 지정가를 쓰는 것은 주로 매집을 할 때 쓰고, 그 다음에 시장가는 차트를 움직일 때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 제가 숫자들을 이렇게 적어 놓은 것들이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 여기 바이낸스 유에스디티 차트고요. 여기 보시면 요때, 이건 지울게요. 요때 저점을, 저점은 아닙니다만은 상승이 시작됐던 시점이에요. 보시면은 어, 왼쪽 위에 상단에 요 부분을 보셔야 돼요. 자, 하이 값, 로우 값 요걸 보셔야 되는데, 자, 보시면은 여기 갖다 대보면 로우 값 최저가가 사천오백 점 영영입니다. 자연수죠. 그리고 숫자가 백 단입니다. 자, 여기 단기 고점으로 찍었던 데가, 이것도 지울게요. 자, 하이 값이 보시면은 왼쪽에 상단 보세요. 하이 값이 육천구백입니다. 여기 보시면 저점이 L값 팔천이백, 여기도 펌핑 나오기 전에 직전 매집 구간 L값 이만 구천구백, 여기 내리기 전에 숏 매집 구간 H값 사천백, 아, 사만 백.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이제 제가 이거를 화면 정지해 놓고 보시면은 나중에 제가 여기 표기해 놨던 지점에 갖다 대보면 L값, 예, 저가와 고가가 아, 백 단위의 자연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일반 개인들이나 사실 작은 고래들도 이렇게 흔적들을 남기기는 쉽지가 않아요. 이게 쏟아지는 물량들을 다 받아내려고 하면은 어떤 큰 세력에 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주요 구간들, 저점과 고점 이런 구간들에서 어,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본격적인 움직임을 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다 표기해 놓은 게 과거에서 있었던 것들을 다 적어 놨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서 아, 그러면은 뭐 자연수로 백 단위 찍히면 무조건 거기서 오르냐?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 뭐 저도 어느 정도 그냥 시그널 정도로 받아들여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내가 만약에 반대 포지션이라고 하면 좀 조심을 해야 될 어떤 그런 부분들은 있다는 거겠죠. 여기도 보시면 내리기 전에 항상 어떤 구간에서 받친 다음에 그 숏 물량을 던지면서, 그리고 이런 것들도 있어요. 이게 지금 바이낸스 차트입니다. 바이낸스 차트가 세 가지가 있어요. 유에스디티가 있고 유에스디씨가 있고 비유에스디가 있고, 이런 세 가지 차트가 바이낸스에 있는데, 어, 여기에 유에스디티를 저는 주로 봅니다만은 다른 유에스디씨라든지 비유에스디라든지 그런 차트도 같이 띄워놓고 어, 이런 부분들을 있다면은 한 번씩 캐치해 보시는 게 좋겠죠. 최근에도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비유에스디로 표기된 거는 유에스디티 차트에서는 안 떴지만 뭐 다른 차트에서는 뜨는 것들, 그런 것들을 표기를 해놨고, 여기도 보시면 매집을 요때는 조금 길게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뭐 딱딱 떨어지기는 안 돼 있지만 요 고점 구간에서 매집을 좀 했고 마지막에 스탑 헌팅을 한번 주고 그때 내렸던 요런 흔-, 흔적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세력들은 항상 계획이 있다. 그리고 그 계획된 움직임 대로 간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그 계획에 반드시 참여를 해서 같이 타고 가려고 해야지, 아, 무조건 움직임들을 보면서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샀다 팔았다 하는 것보다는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유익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첫 영상에 참가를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저도 이제 사실 첫 영상이라서 조금 부족한데 점점 퀄리티 있고 도움될 수 있는 내용들을 좀 더 다룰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